안녕하세요. 소피아 선생님입니다. 이제 곧 발렌타인데이가 돌아오네요. 그래서 발렌타인 선물 상자를 접어보겠습니다. 재료는 27 곱하기 18cm 포장지 한 장입니다. 꼭 이 사이즈가 아니더라도 크기에 따라 3대 2 비율의 종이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어림해서 3등분으로 접어주세요. 이제 펴서 오른쪽만 접고 오른쪽 모서리를 뾰족하게 만들어 살짝 눌러주세요. 이 상태에서 왼쪽 모서리를 가운데 중심선에 맞춘 후 쭉 눌러주세요. 자, 오른쪽 모서리도 왼쪽 모서리에 맞춰 접어주세요. 다음 오른쪽 경계선, 이 경계선에 맞춰 접어주고 펴서 왼쪽도 이 경계선에 맞춰 접어주세요. 이제 다 펴주세요. 왼쪽 부분 이 표시선에 따라 접고 오른쪽도 이 선에 맞춰 접어주세요. 그리고 오른쪽 아랫부분을 이 경계선에 따라 접어 올려줍니다. 뒤를 보면 여기 접힌 선이 생겼습니다. 이 접힌 선을 앞으로 접어주세요. 다시 뒤로 돌려주세요. 여기를 보면 접힌 선에 따라 삼각형 하나가 생겼고 또 두 개가 생겼고 그 다음 세 개, 그 다음 네 개의 삼각형이 생겼습니다. 접힌 선에 따라 삼각형 모양으로 다시 한번 눌러주세요. 한번, 두 번, 세 번. 다음에는 이 접어 올린 이 부분에 풀칠을 해야 돼요. 풀칠할 때는 오른쪽에서부터 쭉 여기까지만 풀칠을 해주세요. 그리고 붙여주세요. 이제 여기에 이렇게 주머니가 생겼어요. 이 주머니 안에 이 부분을 끼워 넣을 건데 끼워 넣기 전에 풀칠을 해주세요. 접착제 때문에 넣기 어려울 수 있으니 주의해서 넣어주세요. 자, 완성이 되었습니다. 선물 상자 윗부분에 장식을 하면 더 예뻐져요. 글루건으로 리본을 붙이겠습니다. 예쁜 선물 상자가 됐죠? 선물 상자의 위, 아래를 누르면 상자가 벌어져요. 여기에 달콤한 초콜릿을 넣어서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해 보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